입니다. 균형 잡힌 장 건강을 챙기는 것은 이제 바쁜 생활 중에서도 현대인들이 가져야 할 기본 상식인데요. 하지만 불규칙한 생활, 과도한 스트레스, 인스턴트 식품 등이 장 건강의 기초가 되는 장내 유익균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에 요즘을 사는 우리들에게 장 건강을 유지하기란 사실 말처럼 쉽지 않은데요. 오늘 이 시간 검증된 원료와 진보한 과학기술이 적용된 다섯 가지 독점 포뮬러의 뉴트리라이트 밸런스 위드인 삼육오 제품 정보와 주요 균주의 건강 영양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유에 유당을 발효시켜 젖산, 즉 유산을 생성하여 시큼한 맛이 나는 요구르트를 만드는 미생물을 총칭해서 유산균이라고 부릅니다. 유산균은 요구르트뿐만 아니라 치즈, 버터, 와인, 김치 등의 발효식품을 만드는데 정말 널리 사용이 되는데요. 영어로는 락토바실러스라고 합니다. 여러 종류의 락토바실러스 중 상당히 많은 종류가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프로바이오틱스에 속합니다. 쉽게 말해 프로바이오틱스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미생물을 총칭하는 유산균의 더 넓은 개념으로 우리말로 바꾸면 유익균 정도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유익균 또는 프로바이오틱스로 불리며 우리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주요 프로바이오틱스죠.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러스 엔씨에프엠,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에이치엔 공일구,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비엘 공사 균주의 문헌자료상 건강 영양 정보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락토바실러스 아시도필러스 엔씨에프엠입니다. 활발한 연구가 진행된 균주로 아시도필러스 종 중 건강에 유의미한 결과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종인데요. 일반적으로 프로바이오틱스는 그 기능을 위해서 내산성, 내담즙성, 장도달성, 마지막 장정착성을 가지는, 즉 살아남아 장까지 가는 생존력이 중요한데요. 그러한 면에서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는 내산성과 내담즙성이 강해 장내 생존력이 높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에서 유산균을 통해 칠십 퍼센트의 면역세포들이 우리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사실은 많이 알려진 건강영양정보 상식 중의 상식인데요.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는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며 장내 산성 환경을 유지시켜 유해균 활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설사, 콜레스테롤 등 건강 관련 기전에도 관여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균주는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에이치엔 공일구입니다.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에이치엔 공일구는 흔히 말해 쾌변이라고 하죠. 소화기관 건강에 영향을 주는 장의 연동운동과 분절운동의 규칙성을 유지하는 데 유의미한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참가자 육백칠십오 명을 포함한 열다섯 편의 이중맹검 연구 결과를 보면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에이치엔 공일구가 변의 장내 체류 시간을 의미하는 transit time이 유의미하게 변하는 것에 도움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또한 대사 건강 문제를 가진 오십일 명에게 에이치엔 공일구 영양평가를 위해 무작위 대조군 시험 결과 체질량 지수, 콜레스테롤, 저밀도 지단백이 유의적으로 감소하였으며 염증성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식스가 감소하게 되어 대사 건강 관련 문제 및 심혈관 건강 관련 문제의 위험이 높으신 분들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얘기 드린 엔씨에프엠 그룹의 균주들도 면역과 관련이 있었는데요. 비엘 공사도 마찬가지로 면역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 예로 이천구 년 발표된 자료 중에는 꽃가루 과민 반응을 가진 사십칠 명 어린이에게 비엘 공사를 포함한 프로바이오틱스 투여 후 코 부위의 호산구 감소 등의 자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오늘 얘기 드린 건강 영양 정보는 특정 제품과 관련이 없는 문헌 자료의 내용으로 프로바이오틱스의 가치를 설명드리기 위한 참고 자료이긴 하지만 장내 세균 중 일부가 체내 유익한 기능을 한다는 것을 과학적인 실험을 통해 밝혀낸 노벨 수상자죠. 메치니코프 이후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을 넘어 우리 몸 전반의 건강의 중요 인자로 얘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마이크로바이옴 형태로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그 건강 가치가 확인되고 있는 만큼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건강관리를 위해 기본적인 선택으로 꼭 프로바이오틱스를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뉴트리라이트 밸런스 위드인 삼육오는 검증된 다섯 균주 독점 포뮬러로 뛰어난 생존력과 코팅 없이 안전하게 장까지 도달해 장에 착 달라붙는 에이치엔 공일구, 엔씨에프엠과 더불어 성인이 되면서 점차 감소하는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비엘 공사 등 수많은 에스씨아이급 논문으로 검증된 다섯 균주와 균형 잡힌 장 건강을 위한 비피도박테리움, 락토바실러스의 이상적인 배합으로 평소 바람직하지 못한 식습관이나 부족한 운동량으로 장 건강이 우려되는 학생과 현대인, 피로와 스트레스로 장 기능이 약화된 성인과 중년, 또한 잦은 다이어트와 신체의 변화로 장 기능이 저하된 여성과 임산부, 배변 습관이 좋지 않거나 음식을 편식하는 어린이를 포함한 삼백육십오 일 균형 잡힌 장 건강을 지키고자 하는 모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